안녕하세요. 커피브레이크 최문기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방송으로 찾아뵙습니다. 어, 먼저 매일매일 또는 자주자주 방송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 음, 죄송하고요. 여러분이 이제 안 기다리실 것 같고 그래서 방송을 한 번 또 합니다. 음, 방송 장비 문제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어, 소프트웨어 문제도 있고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일단 합니다. 음, 그리고 또 다른 핑계거리라고 한다면 음, 교회 일이 좀 바빴어요. 제가 원래 여러 가지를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있다 보니까 방송을 좀 소홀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요, 그, 너무 방송을 많이 했다 보니까 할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할 말이 없다 보니까 방송의 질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또 여러 방면으로 여러 모로 생각을 하다가 음, 어, 조금 쉬었다가 해야 되나 뭐 그러고 있는 중에 어, 오늘은 좀 그냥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이라는 게 그냥 머리에 살짝 떠오르는 뭐 그런 것이 생각이 아니라, 생각이라는 게 음, 마음이 움직이고 정리되고 몸을 움직이는 거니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듣고 온 음악은요, 코타로 오시오라는 일본 fingerstyle 기타리스트죠. 어, 기타의 새 장을 열었다고 할까요? 뭐 어쨌든 예, 그런 분입니다. 그분이 연주한 Twilight, 예, 황혼 뭐 이런 뜻인가 봐요. 음, 그 음악을 듣고 왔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스타팅 포인트라는 앨범에 수록돼 있는 곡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기타리스트죠. 음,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그 통기타를 많이 판매하게 만들어준 뭐 그런 사람 중에 하나겠죠. 음, 요즘에도 이 음악을 들으면서 기타 연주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도 얼마 전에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런데 뭐 잘 못해요. 어, 기타를 안 친 지가 한 이십 년이 넘어가지고 이제는 뭐 기타를 지금 잡은 삼 개월 된 애보다 못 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어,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음, 오늘 우리가 이 음악을 통해서 하고 싶은, 들어야 하는 뭐 그런 이야기는요. 이 음악을 잘 들어보시다 보면, 음, 여러분이 들어보시다 보면이 아니라 제가 잘 듣고 보고 몇 번을 듣고 깨닫게 된 이 음악의 음, 절정이 어디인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인가. 물론 당연히 이 느낌은 제 개인적인 느낌이고요. 제가 원래 이 소리를 좋아해요. 현악기의 이 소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만, 음, 그리고 그럴 거니까 의미를 여기다 부여하는 거죠. 네, 음악 마지막에 가면은요, 기타 harmonics로 끝나요. 어, 이 음악이. 모든 현악기는 다 이 소리가 나는데요. 특별히 저는 기타의 harmonics 소리를 좋아합니다. 음, 이 harmonics라는 거는 전체 기타 줄 있잖아요. 이제 줄의 길이가 뭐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가정하면 그 중에 한 반 정도, 이 정도 되는 곳을 땡 하고 쳐주면 그런 소리가 나는데요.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음, 줄을 꽉 눌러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요. 줄 위에 손만 살짝 얹어서 소리를 내면 됩니다. 그러면 그 거기서 청아하고 맑은 소리가 나게 되죠. 어, 전문적인 용어들은 쭉 생략을 하고요. 하여튼 그렇다는 말씀이에요. 물론 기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 harmonics에 대해서 잘 아실 테고, 어, 다른 현악기를 하시는 분들은 뭐 또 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요, 여기에 의미를 부여해서 얘기하자면 이렇습니다. 음, 우리의 신앙생활도 어느 부분을 꽉 눌러서 센 소리가, 센 소리가 날 때도 있고, 뭐 된 소리가 날 때도 있고, 뭐 멍한 소리가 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내가 어느 곳에 들어가서 무엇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기도 하겠죠. 그런데 음, 그리스도인 가운데 아주 잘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청아하고 맑은 소리가 나요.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음, 예를 들 게 아니라 이 소리를 좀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기타를 한번 그 harmonics 소리를 들려드리면 참 좋겠는데, 음, 기타가 저기 있지만 케이스에서 꺼내고 뭐 이래야 되는 귀찮음을 무릅쓰고 제가 잠깐 꺼내보겠습니다.
네, 이 가져왔는데요. 어, <laughs> 별걸 다 합니다. Harmonics 소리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네, 이거 기타의 일반적인 그 통기타라고 하죠. 어쿠스틱 기타의 십이 플랫에서 나는 harmonics 소리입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인 이런 통기타, 어쿠스틱 기타의 칠 플랫에서 나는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예, 뭐 이런 소리가 납니다. 맑고 뭔가 깨끗하잖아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십일 플랫을 한번 쳐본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섯 번째 플랫을 해볼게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자, 이건 무슨 어떤 뭐 악기에 다 그런 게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걸 신앙생활로 가져와 보자는 거죠. 성도가 정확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자기 삶을 살아가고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 항상 그 사람이 있는 곳에선 맑고 깨끗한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좌로나 우로나 어디로든 치우치게 되면 이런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정확한 포인트를 잡아서 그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맑고 깨끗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소리가 나지만, 그게 아닌 사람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둔탁하고 꽉 막힌 이상한 소리들을 낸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지금 그러면 그 포인트는 뭐야? 뭐가 그렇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야? 아니면 밸런스를 맞춘다는 건 무슨 뜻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하실 수 있어서 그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밸런스를 잘 맞춰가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가장 먼저는 성경에 중심을 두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리고 자기 삶 속에서 그 성경이 이루어지게 하는 사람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겁나게 열심히 봅니다. 백 번, 만 번을 봤대요. 외워요. 그 삶은 굉장히 안타깝게도 학교 다닐 때 도덕책 한번 읽어본 것이 전부인 사람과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뭐예요? 성경은 봤는데 내 삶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쳐서 둔탁한 소리만 내고 있는 거죠. 성경을 많이 알기 때문에 교회에서나 밖에서나 어느 곳에서든 성경 교사로 잘난 척을 할 수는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선교사님이나 교회 안의 교사들을 볼 때 웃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삶이 그 모양이니까 누구도 그 사람을 보고 존경하거나 칭찬하거나 하지 않아요. 저런 입만 산 것, 뭐 이런 식의 욕을 하겠죠. 그러면서 성경 배웠더니 그렇게만 되더라 라는 식으로 자기들을 합리화하는 사람들이 되어가 버리죠. 그런데 정말 성경을 배운다면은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성경대로 변해가겠죠. 음, 정말 성경을 읽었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변화시키시겠죠. 성경을 읽어간다면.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기도를 무지하게 많이 해요. 그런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한 번도 발견한 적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요. 하모닉스 소리를 낼 수가 없는 거죠. 또 반대로 삶은 도덕적으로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착한 사람으로 뭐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기도도 안 하고 성경도 안 봐요. 예배도 우습게 여겨요. 자, 어떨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겠죠. 저는 교회 개혁을 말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이 봐요. 성경은 이미 다 안다는 거지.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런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성경을 이미 다 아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을 한 글자 토시도 안 틀리고 외운다 해도 성경은 볼 때마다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감동이 다른 건데요. 그 깨달음이 다른 건데요. 성경은 그 성경에 쓰여지는 당시의 역사와 상황과 배경을 반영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그리고 그 저자의 생각과 지식을 반영하고 그것이 배경이 되는 것도 맞지만, 지금 우리가 읽을 때 나의 상황과 배경과 지식과 지혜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뜻이 나에게 반영되는 거, 이게 성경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다 안대요. 그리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열심히 하면 뭐하냐, 난 이제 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렇게 살면 되는데 기도 안 해요. 기도해야자 그럼 죽어도 기도 안 해요. 절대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요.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와 성경 읽기와 삶, 예배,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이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밸런스가 안 맞으면 잡소리가 나요. 제가 기타를 옛날에 쳤었으니까 요즘에는 줄만 갈아놓고 안 친 지도 한참 됐네요. 비싼 걸로 갈았는데 여러분 다 아시는 C 코드를 쳐볼까요? 오랜만이라 튜닝이 안 돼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제가 손가락 하나를 다른 곳에 대볼게요. 물론 이것도 어떤 코드입니다만 C 코드 소리는 아니죠. 뭔가를 정확하게 해가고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루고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에 대한 지침을 정확하게 내려준 것을 알아서 사는 거예요. 그것에 맞춰서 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경이지. 그럼 성경은 읽기만 하면 다 알아요? 아니죠. 여러분 중에 성경 많이 읽었는데 삶이 이상한 사람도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성령의 인도하심과 감동을 구해야죠. 그것이 없는 사람은 성경을 만 번 읽어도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해도 궁뎅이를 들고 발을 떼서 움직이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대로예요. 정확한 C 코드의 소리를 낼 수가 없죠. C 메이저의 소리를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는 손가락을 다른 곳에 잠깐 얹으면 C 코드 소리가 나야 되는데 다른 코드 소리가 나고 또는 불협화음이 되고 이렇게 되어버리죠. 오늘은 기타 음악을 가지고 와서 제가 기타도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라 <laughs> 좀 이해가 안 됐을 수도 있겠지만요. 음, 다음번엔 또 피아노를 한번 또 가져와 볼까요? 뭐 제가 요즘에 어떤 자극을 받아서 어, 음악을 한번 해볼까? 다시? 뭐 그런 <laughs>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만 어, 물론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음, 여러분이 어쨌든 삶의 밸런스를 맞춰서 그곳에서 여러분이 하모니를 낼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크리스챤 티비를 듣고 계신 분들, 음, 특별히 커피 브레이크를 들으시는 여러분은 밸런스를 맞추는 분들이 되십시오. 밸런스가 안 맞는 곳에 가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사람, 가운데에서 맑고 명랑하고 청아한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 그런 분이 되십시오. 그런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이기 시작하면 그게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겁니다. 네, 한국에는 많이 춥죠. 여기도 영하, 어, 체코의 제일 낮은 곳은 영하 삼십이 도였다고 오늘 아침 뉴스에서 봤습니다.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접하는 뉴스나 뭐 매체에서는 한국도 엄청 춥다고 합니다. 한국에 계시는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해외의 다른 곳에 계시는 분들도 남반구 말고는 지금 엄청 추운 상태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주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앞날의 제 사역과 여러분의 건강과 우리의 건강, 우리 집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크리스챤TV.